안녕하세요. 언제나 싸고 좋은 물건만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발로 뛰고 있는 공주급매물닷컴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공주 KTX역 주변에 있는 역세권 개발 예정지 토지 매매 물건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공주 KTX역에서 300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으로서 추후에 개발 호재를 누릴 수 있는 토지 매매 물건입니다. 그리고 또한 세종시에서부터 공주 KTX역으로 연결되는 도로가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요. 도로 개통이 완료가 되면 현재 35분 정도 세종시까지 소요되고 있는데 도로만 개통이 된다 그러면 20분 내로 접근성이 아주 좋아지는 곳입니다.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어 바로 주택 건축이 가능한 곳이고요. 유실수나 그 밖에 주말농장용으로 사용을 하시다가 공주 KTX역 개발에 의한 시세 차익을 누리기에 아주 좋은 토지 매매 물건입니다. 그러면 지적도를 보면서 경계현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2차선 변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한 토지인데요. 지금 음영으로 표시되고 있는 것이 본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 부분입니다. 본 토지 바로 옆쪽으로는 하천 구거부지가 있는데요. 이 구거부지를 통해서 2차선 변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지도를 보면서 위치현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공주 KTX역이 있는 공주시 이인면 신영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본 토지에서부터 민족의 명산 계룡산의 3대 사찰 중에 하나인 갑사까지는 차로 25분이면 도달할 수가 있고요. 공주 버스터미널까지는 30분, 세종시까지는 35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대전유성까지는 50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탄천 IC가 차로 10분이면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종시에서부터 공주 KTX역으로 오는 도로만 개설이 완공이 된다고 하면 본 매매 토지 접근성은 훨씬 더 세종시에서부터 좋아질 것입니다. 그러면 현장에서 현장 영상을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고 있는 토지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토지입니다. 2차선 변에서부터 바로 진입이 가능한 토지인데요. 토지 앞쪽으로는 2차선 도로가 있습니다. 이 2차선 도로를 통해서 가면은 약 300m 정도 지점에 공주 KTX역이 있습니다. 공주 KTX역 주변은 2030년 광역도시계획에 의해서 약 110만 평 규모로서 개발계획이 잡혀져 있는데요. 2030년에 광역도시계획이 순조롭게 개발이 진행이 된다 그러면 오늘 소개시켜드린 토지는 환지 방식에 의해서 개발이 예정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따라서 앞에서도 설명을 해드렸듯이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어 주택 건축도 가능하지만 과실수를 심으시거나 주말농장용으로 사용하시다가 환지개발 방식에 의한 시세 차익을 노려보기에는 투자 목적으로서 아주 좋은 토지 매매 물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역세권 개발 예정지 매물입니다. 주변에는 탄천산업단지와 더불어서 본토지에서부터 약 10분 정도 거리에 탄천 IC가 있고요. 공주 역세권 광역도시계획의 토지 이용계획들을 보면은 토지 주변으로 웰빙문화단지 내 제조업단지나 관광청사 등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토지 이용계획도는 변경될 수 있다는 것을 참조하시길 바라고요. 토지는 도로보다는 약 2m 정도 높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고 계시는 토지는 타인 소유의 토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바로 옆쪽에 포장되어 있는 도로가 있는데 도로 옆쪽으로 하천 구거부지가 있습니다. 이 하천 구거부지에 흉관을 묻으시고 진입을 하시면 바로 진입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는 현재 풀이 무성하게 자라나 있어 그 형태를 좀 알아보기는 쉽지는 않은데요. 위에서 바라보면 토지는 평지로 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것은 경계 측량을 해봐야 되겠지만은 위에서 바라보시면은 평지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 현장에서 보시면은 대략적인 경계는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토지 뒤쪽으로 나무가 무성하게 자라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곳까지가 대략적인 경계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 곳입니다. 앞에 있는 도로보다 조금 높은 법면 부분의 토지가 타인 소유의 땅이라고 말씀을 해드렸고요. 다음으로는 토지 현황에 대해서 요약 설명해드리고 매매 가격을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공주시 이인면 신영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용도지역으로서는 건폐율 20%에 용적률 80% 이하까지 건축이 가능한 생산관리지역이고요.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평수는 754제곱미터 228평입니다. 지금까지 공주 KTX역에서 300m 정도 떨어져 있는 역세권 개발 예정지 토지 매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본 토지 매매 가격은 3.3제곱미터당 65만원, 총 매매 금액은 1억 4,820만원입니다. KTX역 역세권 개발 예정지 내에 있는 토지 매매 물건입니다. 개발 계획에 따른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투자 목적의 땅을 찾고 계신 분들께서는 아주 적합한 물건이고요. 본 토지에 대해서 관심 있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께서는 공주급매물닷컴으로 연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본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신청과 더불어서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신규로 올라오는 물건을 가장 먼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원주택이나 농가주택, 토지 임야 등 급매 물건을 찾고 계신 분께서는 꼭 구독 신청과 더불어서 알림 설정을 해 놓으셔서 신규로 올라오는 물건 중에 마음에 드는 물건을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급매물닷컴에서는 매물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전화 한 통화만 주시면 저희들이 직접 영상 촬영하고 유튜브 방송에서 최대한 빨리 매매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으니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는 공주 급매물닷컴 김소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